아이 싫어. <laughs> 왜 짜증났을까? 제가 오늘은 모유수유 하는 거 그동안 되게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모유수유를 제가 지금 이제 한 40일 정도를 했는데 모유수유를 직접 해보니까 모유수유도 템이 중요하더라고요. 40일차에 모유수유 꿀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가장 잘 쓰는 거 위주로 먼저 순서대로, 잘 쓰는 순서대로 소개를 드릴게요. 이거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건데 모유수유 컵이라는 거예요. 모유수유 컵 이렇게 생겼고요. 모유수유 컵이 제가 살려고 검색을 해봤을 때 데피라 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쿠팡에만 검색을 해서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쿠팡에는 데피라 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데피라라고 써있고 첫 번째로 샀던 게 이거거든요. 이렇게 분리가 돼요. 여기에 이제 젖꼭지를 넣는 거고 이렇게 껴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오른쪽을 모유수유 할 때 왼쪽에서도 그 모유가 좀 조금씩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냥 놓으면은 뭐 수유 패드나 속옷이나 이런 게 다 젖으니까 이거를 여기에 모유를 받아주는 거예요. 여기 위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여기로 모유를 이렇게 쫄쫄쫄쫄 따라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불편해가지고 저는 다른 걸로 새로 샀거든요. 왜 불편했냐면 제가 이거를 낀 거를 바로 뺐어야 되는데, 낀 거를 바로 빼야 되는데 자꾸 까먹고 두다가 이렇게 숙이면은 여기서 콸콸콸콸 나와가지고 이거를 쓴 게 의미 없이 이게 막 옷 다 젖고 막 바닥에 다 모유 받아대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을 쏟았었거든요. 결국 다시 산 게 이것도 데피라 거예요. 이렇게 막혀있는 거. 얘는 더 좋아요. 얘는 용량도 더 크고 이렇게 바닥도 평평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바닥에 놓기도 좋고 이렇게 실리콘 마개가 있어요. 이렇게 막아서 쓰면은 쏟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아예 가격도 비슷해요. 그래서 아예 이걸로 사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언제 쓰냐면 수유할 때뿐만 아니라 이제 수유 텀이 길어질 때 이제 가슴이 차잖아요, 모유로. 그냥 두면은 수유 패드가 엄청 젖거든요. 그래서 저는 특히 새벽에 써요. 새벽에. 가슴이 많이 빵빵해졌다. 그때 이제 미리 채워놓고 그냥 그 상태로 자요. 어차피 여기 구멍이 그렇게 크지 않고 가슴으로 막기 때문에 새지 않아요. 이거 차고 자도. 이거를 속옷 사이에 넣어서 속옷으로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면 새지 않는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요. 가장 잘 쓰고 있는 얘는 어디 거지? 란시노! 란시노 워셔블 수유 패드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얘는 뒷면, 얘가 이제 가슴이 닿는 면. 엄청 부드럽고요. 4개 해서 한 세트예요. 그래서 요게 망이고 같이 팔아요. 요렇게 배송이 와요. 얘는 왜 좋냐면 제가 처음에는 일회용 수유 패드로 썼었는데 돈도 너무 아까웠고 보풀도 너무 잘 일어나고 그 수유 패드가 이렇게 빵빵해지는 게 저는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washable을 사봤는데 너무 좋아서 저는 한 3세트인가 4세트 있어요. 그래서 진짜 많이 있어요.
얘는 이제 우리가 수유를 잠깐 하고 말면은 뭐 수유 패드에 돈을 그렇게 많이 안 쓰겠지만 저는 이제 좀 오래 할 생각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게 더 저렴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주문을 했고, 환경 생각도 했을 때 이게 더 나을 것 같고 제가 너무 편했어요. 이게 그냥 계속 빨아서 쓰면 되니까. 이 건조기에 돌려도 딱 변형되는 거 없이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세 번째는 요 수유 쿠션이랍니다. 이몽 수유 쿠션이고요. 요 정도 높이거든요.
이게 여기 양쪽이 지금 보시면 양쪽이 살짝 이렇게 올라가 있고 가운데가 좀 꺼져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여기니까 약간 이렇게 경사지게 되는 것도 저는 수유할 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애기가 거꾸로 안 되니까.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제 가슴이 딱 여기 있잖아요. 애기 높이랑 너무 잘 맞아요. <laughs> 귀여워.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잘 쓰고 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핸드폰이나 이런 거 껴놓기도 하고요. 여기는 사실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팔 둘 데 없을 때 그냥 팔 이렇게 넣고 다니거나 넣고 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뭐 잠깐 요거를 잠깐 이동해야 된다. 그럼 그냥 이렇게 안정적으로 들어요. 그래서 수유 쿠션 고민이 아마 정말 많으실 텐데 저는 너무 낮은 것보단 좀 높은 게 낫지 않나. 높은 이 제품도 괜찮은 것 같고 좀 평평하거나 좀 단단한 거는 조금 물론 사람 차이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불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얘는 나름 막 딱딱하진 않고 그냥 이 정도 푹신하지도 않아요. 딱딱하지도 푹신하지도 않고 이 안에 딱 요만한 방수 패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깔고 이 커버를 씌우는 거라서 혹시나 뭐 애기가 개우거나 모유가 흐르거나 해도 그냥 커버 이 속은 오염되지 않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번째 제품은 유두보호기예요. 되게 <laughs> 웃기게 생겼죠?
요렇게 구멍이 나 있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요건지 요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전 옆으로 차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이게 가슴에 탁 밀착되거든요. 여기에 살짝 물을 묻혀서 가슴에 탁 밀착되게 하고 나서 쭉쭉 빨면은 엄청 잘 빨아요, 애기가. 이걸 왜 쓰는 거냐면 처음에 모유 수유할 때 진짜 아파요. 어느 정도로 아프냐면 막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진짜 고통스러워요. 젖꼭지 쥐어 뜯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때 이거를 써주면 신세계! 하나도 안 아파요. 하나도. 이제 수유할 시간이 오면은 너무 무서운 거예요. <laughs> 진짜 무서워요. 막 온몸이 부들부들부들 이렇게 떨릴 정도로 무섭거든요. 너무 아파서. 그때 이걸 딱 써주면 신세계! 하나도 안 아파져요. 그리고 이걸 쓰는 동안 가슴이 좀 치유되고 저는 한 일주일 정도는 이걸 썼던 것 같아요. 그동안 좀 치유되고 나서 빼고 물려보니까 그 뒤로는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를 일주일 정도밖에 안 쓰긴 했어요. 젖꼭지가 너무 아프거나 아프다면 진짜 필수. 그리고 이게 편평유두나 함몰유두인 사람한테도 필수라고 들었어요. 애기들이 빨기 힘들어하니까 이걸 써서 빨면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란시노. 이거 유명해요.
란시노 크림.
이것도 이제 똑같이 애기가 처음에 빨고 막 상처나고 피나고 그래요. 다 까지고 그때 이거를 발라주면 진짜 빨리 나아요. 그리고 얘가 보습력이 장난이 아니어서 너무 좋아요. 완전 추천. 저는 손이 엄청 주부습진 때문에 좀 많이 갈라졌었거든요. 그때도 그냥 이렇게 손에 문질문질 해주니까 보습력이 좋아서 금방 좋아지더라고요. 이거 애기한테도 써도 된다고 알고 있어서 뭐 이렇게 좀 뭐가 났거나 상처 살짝 생겼거나 작은 상처 생겼거나 했을 때 발라도 좋다고 들었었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유니맘 유축기.
이거는 왜 좋냐면 일단 너무 저렴해요. 유축기 치고. 이게 저는 화면 들어오는 화면 있는 걸로 사서 54,000원에 샀는데 화면 없는 거 사면 10,000원 정도 저렴하고요. 이게 일단 너무 좋은 게 양쪽 유축이 가능하고 유축하는 힘도 되게 좋은 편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 미안해. 저 같은 경우에는 쓰지는 않았는데 이게 모유 저장팩에도 바로 연결해서 유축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따로 뭐 이렇게 따르고 뭐 설거지하고 이런 과정 없이 바로 그냥 유축기에 모유 저장팩을 연결해서 유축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제 속옷인데요.
요 제품을 써요. 이게 브랜드 있는 제품은 아니고 사실 저 이거 쓴 지 몇 년 됐거든요. 뭐 이렇게 뭐 없어요. 뭐 브랜드가 없어요. 그냥 얼마지? 10,000원도 안 해요, 이거 한 장에. 근데 진짜 탄탄하고 진짜 좋아요. 수유템인 것 같아요, 이것도. 물론 제가 수유브라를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 수유브라를 따로 살 필요가 없고요. 일단 너무 너무 부드럽고 이게 진짜 짱짱해요. 마감도 잘 돼 있고 이 정도면. 그리고 여기 뒤에도 후크 같은 거 따로 없이 이렇게 돼 있고, 왜 좋냐면 일단 너무 편하고 우리 집에서 모유수유하면 집에서 브라를 차고 있어야 되는데 너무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 찬 것 같이 너무 편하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잘 늘어나니까 그냥 저는 수유할 때 이렇게 차고 있다가 그때 그냥 접어서 이렇게 내려요. 그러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따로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너무 편하고요. 근데 하나 단점은 내장 패드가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게 저는 너무 큰 단점이긴 해요. 왜냐면 빨면 패드가 돌아가 있어요. 그럼 그 패드를 다시 맞춰줘야 되는데 그게 어려운 과정은 아니지만 좀 귀찮다. 그치만 그것 빼곤 너무 좋아서 저는 추천입니다. 10,000원도 안 하기 때문에 좀 오래 쓰다가 해지면 다시 사고 또 해지면 다시 사고 잘 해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는 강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아기 체중계예요. 아기 체중계는 지금 좀 커가지고 제가 화면으로 따로 보여드릴게요.
아기 체중계는 수유할 때 왜 필요하냐면 사실 지금은 그렇게 필요하진 않은데 처음에 진짜 필요한 게 이제 모유가 잘 안 나오잖아요, 처음에. 그러니까 애기가 얼마나 먹었는지를 우리가 잘 몰라요. 수유하기 전에 애기 몸무게 한번 재보고 수유하고 나서 애기 몸무게 재서 이제 그 차이를 보면은 애기가 몇 미리를 먹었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처음에는 모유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보충 수유를 보통 한단 말이에요. 분유나 아니면 유축으로. 그때 이제 추가로 얼마를 먹여야 되겠다 이게 감이 오니까 저는 너무 좋았어요. 제가 처음에 정말 안 나왔을 때는 1시간을 먹였는데 애기가 10ml를 먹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때 <laughs> 현타가 와가지고, 이러니까 애기가 계속 울고 계속 먹으려고 추가로 보충 수유할 때 엄청 많이 먹었구나를 좀 이렇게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좋아요. 왜냐면 가끔 이제 전 양이 좀 줄었나? 아니면 애기가 요즘은 얼마나 한 번 먹을 때 얼마나 먹지? 이거를 체크할 때 이제 100 얼마 먹었구나 이거를 확실하게 확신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기 체중계도 수유할 때 되게 좋. 그 다음 제품은요, 영양제인데요. 수유할 때도 영양제 드셔야 되는 거 알죠? 왜냐면 우리 모유수유하면서 영양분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철분도 잘 챙겨 먹어야 되고 비타민도 계속해서 먹어줘야 되고 우리 몸은 우리가 지켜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내가 섭취하는 게 애기한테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영양제를 잘 챙겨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인천에 사시는 분들은 아인병원 다 아실 거예요. 아인여성병원. 진짜 유명한 산부인과잖아요. 그 산부인과에 아인 헬스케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산부인과 전문의와 함께 만든 영양제라고 하더라고요. 아인 헬스케어에서 이 올인원 영양제를 협찬해주셔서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스텝 1은 임신 준비부터 임신 초기 12주까지 먹는 제품이고요. 스텝 2는 임신 중기 13주부터 지금 수유부까지도 계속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일단 좋은 점은 엽산이 800이 들어있어요. 800 마이크로그램. 우리 임신 중에는 600 이상 먹어야 되는 거 알죠? 근데 800이 들어있어서 충분히 이 제품만으로 먹어도 엽산을 따로 챙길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비타민 13종, 미네랄 7종이 함유되어 있고요. 진짜 좋은 게 철분도 60mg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철분도 따로 챙겨 먹을 필요가 없다는 점. 이렇게 하루 한 포 그냥 챙겨 먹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4알 들어있습니다. 그렇게 막 엄청 엄청 크지도 않아요. 일반 영양제랑 크기가 비슷하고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으니까 그냥 뭐 어디 회사에서 먹거나 아니면 여행 가거나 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챙겨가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휴대가 간편한 점이 정말 좋고요. 그리고 스텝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신 중기, 후기, 수유부한테 이제 맞게 배합돼서 올인원 영양제를 한 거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이제 오메가3랑 칼슘 정도만 따로 챙겨 먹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진짜 신경을 많이 썼다고 느끼는 게 생체 대사에 바로 사용되는 활성형 엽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엽산 대사 효소 변이 유전자를 갖고 있어서 엽산 흡수를 못하는 사람들도 엽산 결핍 없이 모두 누구나 엽산을 동일하게 흡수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임산부 전용 건강기능식품을 찾으시는 분이나 충분한 엽산이나 철분을 좀 드시고 싶은 임산부, 한 번에 모든 걸 챙길 수 있는 제품을 찾으시는 분, 출산 후에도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요, 이것도 아인헬스케어에서 제품 제공해주신 건데 뿌리는 질 유산균이에요. 이것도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은 게 우리 Y존 걱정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Y존 은근 스트레스인 거 알죠? 임신했을 때 되게 분비물도 너무 많고 냄새도 너무 심해서 저는 팬티라이너를 항상 깔고 다녔거든요. 냄새도 너무 심해서 막 혹시 주위에 냄새가 풍기진 않을까 이런 걱정도 되게 많이 했었고, 그리고 이제 질염이 여성의 감기라고도 할 정도로 이제 되게 많이 걸리잖아요. 그 질 관리에 너무 좋은 게 일단 보통 질을 관리한다고 질 유산균을 많이 먹잖아요. 먹는 제품으로. 근데 먹는 거랑 뿌리는 거와의 차이점이 먹는 거는 소화기관에서 너무 많은 손실이 생기고요. 그 유산균이 질까지 어떻게 가는 거냐면 항문으로 변이 나올 때 항문을 통해서 질로 유산균이 이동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우리가 변을 보고 휴지로 닦을 때 앞에서 뒤로 닦잖아요, 보통. 그러니까 질로 유산균이 가는 양이 얼마 안 돼서 질 유산균을 먹어도 우리가 효과를 잘 못 보고, 효과를 보더라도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런 손실 없이, 유산균 손실 없이 바로 이제 외음부에 뿌려주니까 내가 뿌리는 그대로 유산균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보셨어요? 그냥 간편하게 착착 한번 뿌려줄 때 2, 3회 정도 뿌려주면 되는 거예요. 되게 뽀송뽀송하죠? 나오는 것도. 일단 너무 예쁘고요. 작아서 휴대도 간편해서 어디에서도 뿌릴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좋은 게 일단 특허받은 살아있는 생유산균 4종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한 통 안에 1000억 CF 투입이 되어 있어서 한 번 분사할 때 4억이 뿌려진다고 하더라고요. 총 250에서 300회를 뿌릴 수 있대요. 그리고 화학성분 안 들어있고 인공향 안 들어있고요. 알코올 방부제도 안 들어가 있어서 좀 믿고 쓸 수 있는 거죠. 전성분 100% 식물 유래 성분을 쓰고 있고 이게 쌀가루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뿌릴 때 약간 쌀가루 향이 나요. 일단 그냥 한번 뿌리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전혀 귀찮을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질염을 좀 자주 경험하거나 아니면 질 분비물 아니면 냄새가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먹는 유산균의 효과를 못 보거나 아니면 그런 먹는 게 좀 힘든 분들, 그리고 간편한 여성 유산균 제품을 찾는 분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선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모유수유 40일차 엄마가 한번 소개하는 모유수유 꿀템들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모든 모유수유 하는 엄마들, 그리고 모유수유 하지 않더라도 분유수유 하는 엄마들까지도 모두 화이팅입니다. 안녕!